아멘. 잘 읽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가볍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충만합시다. 오늘도 은혜 충만하십시다. 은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신실하게, 끝까지 신실하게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구 장이 꽤 긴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 구 장에 나오는 요한복음 전체의 큰 흐름은 어, 앞을 못 보는 소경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표적이에요. 요한복음에서 앞을 못 보는 소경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어, 고침을 받게 되죠. 진흙을 눈에 이겨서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했더니 깨끗이 낫습니다. 공교롭게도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은 원래 그런 거 하면은 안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원래 그 안식일 규정은요, 너무 엄격해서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그 교단 중에 고려파라고 있었어요. 거기는 토요일 날 밥을 다 해놔요. 반찬도 다 해놓고. 그래서 주일날 먹게 돼 있어요. 그 엉뚱한 방식으로 이걸 해석을 한 거죠. 어, 이게 이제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이제 거기서 벗어나온 분도 많지만 우리나라도 이런 거를 했던 분이 있었고, 제가 옛날에 그 아동부 전도사를 할 때 오래된 얘기죠. 뭐 한 삼십 년 전 얘기인데요. 구십 년대 중반이었으니까. 그때 그 부장님이 그래서 자기 집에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자기는 절대로 주일날은 밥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밥을 정말 안 먹냐니까 미리 다 해놔야 된대요. 다 해놓고 다 준비돼서 토요일날 밤 열한 시 몇 분쯤에서 주일날 취사가 끝나면 괜찮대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밥을 먹어야 된대요. 근데 어쨌든 밥을 먹으러 가는 기회가 있었는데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에이, 뭐, 뭐 교사 선생님들 오니까 그냥 밥을 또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죄송하지만. 예, 뭐 어쨌든 그런 분이 있었어요. 예, 안식일 규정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보면 늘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스스로 만든 기준이에요. 지키지도 못하는 규정일 뿐만 아니라 이거를 제대로 지킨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제 어쨌든 그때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쳤다, 안 못 보는 자를 고쳤다. 이걸, 이것 때문에 이거는 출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때 반항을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출교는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주일 새벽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단계의 출교 중에서 가장 엄격한 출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영구 추방인 출교도 있었고, 두 번째는 어, 실제로는 기본은 한 달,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 한은 무제한, 그래서 중간에 좀 괜찮아지면 열 명의 증인을 통해서 케렘이라는 출교가 있었는데, 이 케렘이라는 출교는 일체 사람과 대화도 못하게 되고 성전도 출입도 못하고 직업도 가질 수 없는, 이 출교 자체가 이게 안식일 어겼다고 그런 정도로 출교를 할 만큼 심각한 상황을 예수님이 당시 유대인의 방식에서는 만들어버린 거예요. 어, 이거 엉뚱한 일을 예수님이 하신 거죠. 예, 그만큼 이 안식일 규정은 엄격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을 위한 안식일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이 부속품처럼 끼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내용의 마지막이에요. 이제 출교를 당했어요. 삼십사 절에 영원한 출교를 받았다고 이제 돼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잠깐만 앞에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그들이 대답하여 시작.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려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이 공식적인 출교령이 내려졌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누구도 못 만나고 직업도 못 갖고 눈을 떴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떴으나 눈을 감았으나 똑같은 상황. 이제는 더 심각해질 수도 있는 상황에 주님이 그 사실을 들으시고 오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오늘 삼십오 절 한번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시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아멘. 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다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안부를 물으신 것도 아니고 너 괜찮니? 뭐 이런 거 아니면 너 얼마나 힘드니 하면서 위로의 말씀, 문안도 아니고 위로도 아니고 딱 하나, 믿음만 확인하시는 거예요. 내가 인자를 믿느냐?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출교당한 치유받은 맹인을 찾아가신 예수님, 왜 찾아가셨고 왜 예수님은 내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대단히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출교당했지만 이 치유받은 이 맹인에게 다시 한번 진짜 신앙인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것, 믿음의 확인이에요. 이것저것 상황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는 믿음 말고요. 바른 믿음. 말씀에 대해서 내가 백 퍼센트 믿으면 그게 바른 믿음인데 우리는 이상하게 별로 바른 믿음을 원치 않아요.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교회에 대해서 알았다 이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내가 하나님 말씀도 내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말씀이 있다라고 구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게 성도들이 갖고 있는 바른 믿음을 저해하는 방해 요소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데 도움이 되고 천만의 말씀. 상황과 관계없는 거예요. 믿음은 바른 믿음이든지 이상한 믿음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 어정쩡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중간을 그 요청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 가운데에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성공주의 신학을 많이 구가했습니다. 예수 믿고 복받자, 예수 믿고 부자 되자, 예수 믿고 뭐 되자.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것 자체가 우리 인생에서 모든 좋은 것들을 얻는 조건이 된 거예요. 그건 아니거든요. 예수 믿고 십자가 지자, 예수 믿고 자기를 부인하자, 예수 믿고 손해보고, 예수 믿고 져주고, 예수 믿고 내가 희생하자. 이런 복음을 별로 안 좋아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거든요. 주님이 말씀하셨던 거는 십자가 길인데 우리는 자꾸만 나 편한 길을 선택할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보통 그 찬송을 불러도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계속 불러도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두세 번만 반복하면요, 찬양단에서 싫어해요. 왜 똑같은 걸 자꾸 반복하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은혜가 되면은 한 곡 갖고도 열 번, 스무 번 불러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모든 방식이 자꾸 내 방식의 취사 선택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죠. 대답하여 이르되, 이제, 이제 이거는 이제 맹인의 대답이에요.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나이다. 삼십육 절에 나옵니다. 하면서 이 맹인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모르고 눈만 뜬 거예요. 누군지는 잘 모르는데 내가 눈을 뜬 건 확실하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을 하시죠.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너한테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는 이 사이에서 내가 보라보고 있는 바로 그 사람, 믿어야 될 대상이 바로 나다. 이 사람은 지금 출교를 당했기 때문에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요. 돈을 벌 수도 없어요. 사람을 만날 수도 없어요. 그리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사회로부터 모든 관계가 단절되고, 그리고 성전도 못 들어갑니다. 돈도 못 벌어요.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게 전부인데 그것도 사실은 굉장히 제한돼 있고, 열 명의 증인을 통해서 그가 출교령이 된 것 그 이상으로 공식적인 출교령이 되니까 그가 할 수 있는 건 아무도 없어요. 믿을 구석이 없는데 오직 유일하게 믿는 대상이신 바로 예수님이 지금 자기 앞에서 대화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의 마지막 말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시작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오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했다. 어, 믿는다라는 말과 그 다음에 절한다는 말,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절한다는 말은 나는 예배하고 경배합니다. 엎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믿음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원래 신실하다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얘기할 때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를 뭐라고 해석해야 되냐면 주여 내가 끝까지 신실하겠습니다.
내가 신실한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부분을 이렇게까지 어, 이해하고 해석했습니다. 올 한 해 마지막 날까지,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게 생명 주신다면 끝까지 신실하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나님이 생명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생명을 내일도 주시고 모레도 주시고, 이거야말로 밑도 끝도 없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요, 끝까지 가져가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을 땐 거기에는 목적이 있어요. 그냥 여러분이 오늘 새벽에 저절로 깬 게 아니에요. 내일 새벽도 저절로 깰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내일도 글피도 생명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선물로 주신 이 귀한 이십사 시간이라는 이 생명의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신실하게 믿음 갖고 끝까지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새벽기도에 오셨는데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원하십니다. 무슨 신앙 고백일까요? 내가 신실하게 올 한, 올, 오늘 하루도 살겠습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은 내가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 잘 믿는 신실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것저것 내가 좋아하는 것은 선택하고 좋지 않은 것, 부담스러운 것은 내가 버리는 그런 엉뚱한 믿음, 이상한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말씀에 대해서 백 퍼센트 믿는 바른 믿음 갖겠습니다. 신실한 믿음 갖겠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끝까지 신실하게 삽시다. 끝까지 신실하게 사십시다. 오늘 본문의 이제 마지막 내용은 교만한 바리새인들이 영적 맹인으로 끝까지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에 보면은 끝까지 신실하게 살고자 했었던 그러한 여기 나오는 고침받은 맹인과는 전혀 상반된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교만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한번 삼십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아멘. 교만한 바리새인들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만한 자들은 심판을 받는데 이 심판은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이걸 통해서 영적으로 눈을 뜨게 된 사람은 보게 될 것이고 그래도 못 보는 사람은 끝까지 맹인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것 때문에 또 분분한 거예요, 생각이. 그래서 사십 절 사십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그럼 우리도 맹인이냐 하면서 서로 의견이 막 분분하면서 논쟁이 오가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차라리 맹인이었다면 죄가 없겠는데 본다고 하니 이게 보아도 안 보이는 거예요. 눈을 떠도 안 보이고요. 귀가 들려도 안 들리는 거예요. 봐도 보는 게 의미가 없어요. 마치 먹었는데 별로 먹은 것 같지 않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오늘 살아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의미가 없는, 그러니까 의미 있게 들어야 되고 의미 있게 봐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은 보이지만 별로 안 사랑하고 관심이 없으면 안 보이잖아요. 많은 아이들 중에서 내 자식은 보입니다. 그 많은 똑같은 옷을 입혀놓고 있는 연병장에 똑같은 군인일지라도요, 똑같이 생겼어도 엄마 아빠는요 자기 자식을 구별해냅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은 찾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맹인과 그 맹인이 아닌 사람의 구별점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신실한 믿음으로 끝까지 가는가. 그런데 여기 나오는 교만한 사람들은 이걸 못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갖고 살아갈 때 끝까지 겸손할 수 있도록, 끝까지 신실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선물로 주시고 내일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또 근데 어떤 사람은 선물로 내일을 못 받는 사람이 있어서 오늘 안에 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전 세계 사람들 중에 꽤 많이 있습니다. 내일의 생명을 보장받지 못하는 병실에 누워있는 중환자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내일도 여러분들 새벽에 이 얼굴을 똑같이 보실 수 있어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선물로 주신 이 하루를 끝까지 신실하게 살아내는 믿음의 사람들 여러분 모두가 꼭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을 끝까지 잘 유지하셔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신실한 모습을 잘 보여주시고 취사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면 나는 백 퍼센트 믿겠습니까? 나에게 유리한 말씀도 믿지만 나에게 유리하지 않고 불리한 말씀도 내가 져줘야 되고 참아줘야 되고 내가 인내해줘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내 십자가 지고 나를 부인하고 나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로만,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뭐 예수, 유기성 목사님 그런 타이틀 많이 걸잖아요. 나는 죽는데 예수님만 살면 그것이 축복이라고, 그것이 은혜라고. 바로 이런 모습으로 오늘도 신실하게 끝까지 오늘 시작하는 새벽 시간, 잠자리에 드는 그 시간까지 신실하고 복된 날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금요일 저녁에 다시 뵙고 기도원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내신 기도 소원 등은 제가 가져가서 거기서 계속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끝까지 신실하게 우리 사랑하는 희락의 성도님들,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생명의 선물로 주신 하루하루의 시간 시간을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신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영적으로 눈뜬 자가 되어서 영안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안 들렸던 것들이 들리게 도와주시고, 보이지 않던 믿음의 세계가 열리는 영원한 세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비밀이 발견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월요일 하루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이번 한 주간의 모든 삶을 우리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소원록에 낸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간증이 있는 복된 한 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